네, 안녕하세요. 타오투코리아 닥터폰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 핸드조이사의 새로운 키보드 마우스 허브입니다. 특정 게임을 위해서 이런 제품이 나오게 되었고요. 아이폰용에서는 지금까지 어플 설치 안하고 바로 키보드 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거의 없었어요. 하지만 이제 이 핸드조이사에서 아이폰에서도 드디어 별도의 어플 없이 바로 키보드 마우스 연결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께 오늘 아이폰에서 키보드 마우스 연결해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실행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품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여시면은 품질 보증서 한 장 필요 없는 거 들어있고요. 그리고 밑에 이제 핸드조이 키마 허브입니다. 이렇게 Type-C에 USB Type-C에 케이블을 하나 제공하고 있어요. 이 허브를 사용하시려면은 반드시 전원이 공급되어야 됩니다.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. 우선 제가 오늘 테스트할 제품은 아이폰 11이고요. 핸드조이에서는 제공하지 않지만 이 아이폰 케이블이, 라이트닝 케이블이 필요합니다. 라이트닝 케이블을 아이폰 한쪽에 연결하고요. USB를 본체 오른쪽에, 그 중에 위쪽에 연결하시면 됩니다. 위쪽에 Type-C 전원 포트가 있어요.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에 연결하셔서 전원 공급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 키보드 USB 포트에 연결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마우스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. 허브 본체에 불이 들어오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키보드 마우스 불 들어왔고, 아이폰 연결 불 들어왔고요. 그러면 이제 아이폰에서 배틀그라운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속이 됐고요. PC로 하시는 것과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이 마우스로 이렇게 하면 화면 전환되고 WASD 요거로 방향키 이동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F키 아이템 루팅하실 수 있고요. 1번, 2번 하면은 이렇게 무기 전환 되고요. 그 다음에 총 이렇게 쏘시고 R 버튼에서 재장전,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zoom, in, out, aim 잡을 수 있고요. Alt 버튼 누르면, Alt 버튼 누르고 마우스 이렇게 돌리시면 눈 돌리기 되고요. 그 다음에 Caps Lock이 달리기하고 걷기 설정하는 겁니다. 이게 앞으로 가시다가 Caps Lock 한번 누르시면은 달려가고 다시 누르면은 천천히 걸어가고요. PC하고는 조금 틀릴 수 있어요. 제가 설명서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설명서 보시고 그거에 맞게 조금 익숙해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이폰 8 플러스에서는 상당히 잘 되네요. 역시 아이폰 11에서는 무기 swap이 되지 않습니다. 조작 설정에서 이 무기 swap 버튼을 살짝 위로 올려봤어요.
네, 핸드폰 종류에 따라서 해상도 문제인 것 같아요. 아이폰 8 플러스에서는 아까 문제가 없었는데 11이 아무래도 이 노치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해상도가 좀 틀린 것 같습니다. 아니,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시면은 마우스 포인트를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마우스 포인트 이동해서 뭐 원하는 거를 이렇게 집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도 눕기가 잘 안 되거든요. 눕기도 조작을 해볼게요. 네, 눕기도 살짝 위로 올려주니까 잘 되네요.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핸드조이 키보드 마우스 허브 신제품 보여드렸습니다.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또는 해당 유사한 FPS 이런 게임에서 키보드 마우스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나온 제품이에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